오디션 프로그램 출연 당시 심사위원 평에 욱했던 적이 있다.
네.
예. 어떤 부분이 좀 욱했어요?
누구였어요?
그때 top 10 들어가기 전에요.
네네.
제가 처음으로 혼자서 한국 노래를 불렀을 때요.
네.
그때 유희열 심사님이 실망스럽다, 뭐 그때서부터 진짜 한국의 가수 못할 것 같다는 마음.
네네. 실망스럽다 그랬어요?
들었어요.
네.
왜 실망스럽다 그랬어?
한국에 뭐 가수 생활할 거면 한국 노래를 잘해야 되잖아요.
네.
제가 그 노래의 느낌을 제대로 못 살려가지고 전 되게 많이
이게 이 발음이나 이런 것들이 이 한국말이 그 뉘앙스라는 게 있거든요.
네.
특히나 유희열 씨가 발라드도 많이 만드시고 하신 분이라서 정말 그렇게 생각이 드셨을 것 같긴 해요, 처음에는.
네.
근데 지금은 많이 이겨내신 거예요?
이제 그 뭐 연습으로 많이 고쳐야죠.
그렇죠.
그래서 하여튼 지금도 유희열 씨 많이 미워하시고?
아니요. 그때 다음 홈 불렀을 때요. 이제 Bernard Park 돌아왔다고 말했을 때 그때서부터 용서했어요.
아.
용서했어?
<laughs> 용서했어.
<laughs> 용서했어.
일주일 동안 아주 그냥 이를 갈면서 미워하다가.
<laughs>
그래요. 같은 대기.